뭐 유명한 자는지.
지금도 영상을 잠깐 보면서
아주 잘 만드는 것 같아요, 보니까. 저 지진이 아주 어, 재앙이고 일어나서는 안 될 참 어, 그런 일인데 아마 각별히 좀 조심을 해야 된다는 산교육이 된 것 같습니다.
가족분이랑 또 오실 생각이?
아, 다음에 꼭 한번 데리고 오겠습니다. 제 손자하고 우리 염동열 의원하고 같이 오겠습니다.
아, 이게 지금 현재 한 칠 개월 정도 우지가 되다 보니까 우행 약간 이래지는.
아, 예, 우리 조탄마을 묵은지 체험하게 되어서 참 기쁘게 생각합니다. 또 우리 국민들이 이 태백산 줄기의 묵은지를 많이 잡수시고 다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. 문화, 관광, 또 자원, 또 우리 생태계 복원, 또 건강정진 사업 체계적으로 발전될 수 있도록 입법 문제라든지 적극적인 지원을 하겠습니다.
많이 팔아주십시오.
저기 끝나고 하겠습니다.
문광부하고 강원도하고 어, 각 지역에 이런 관광 콘텐츠를 주변 위해서 좀 노력을 하고 있는데 우리 조탄마을에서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필요한 음, 부분들 이런 거 있으면 저희들이 보고를 해서 여러분 편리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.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